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어, 비상하는 송골매 유송자입니다. 위대한 경영자의 열 가지 원칙. 일. 나는 누더기를 벗고 새로운 삶을 시작한 좋은 습관의 주인이다. 이. 나는 사랑과 감사가 충만한 마음으로 오늘을 시작했다. 삼. 나는 성공할 때까지 집요하게 노력하고 밀고 나가는 사람이다. 사. 나는 특별한 존재이며 자연의 가장 위대한 기적이다. 오. 나는 오늘이 마지막 날인 것처럼 최고의 날로 사는 사람이다. 육. 나는 내 감정의 주인으로 나의 운명을 지배할 수 있는 사람이다. 칠. 나는 고난에 맞서 웃음으로 오늘을 빛나게 하는 사람이다. 팔. 나는 항상 높은 곳에 목표를 두고 그 목표를 달성하는 사람이다. 구. 나는 실천하여 성공한 사람이며 지금 바로 여기가 그 자리다. 십. 나는 내게 다가온 기회에 합당한 능력을 발휘하는 사람이다. 아자아자 화이팅!